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62호 제16면 기사입니다. 한국장애인개발원 독립기념관, 포용사회 구현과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맞손. 한국장애인개발원 원장 최경숙, 은 2020년 11월 6일, 금, 독립기념관, 관장 이준식, 과 장애인식 개선 유니버설 디자인 환경 조성 및 독립운동 가치 확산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충남 천안시 독립기념관에서 체결한 이번 업무 협약은 양 기관의 인적, 물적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포용사회 마련에 기여하고자 추진했다. 이날 협약식에는 최경숙 한국장애인개발원장과 이준식 독립기념관장을 비롯한 양측 관계자가 참석했다. 주요 협약 내용은 장애인식 개선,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확대, 장애인 등 약자를 고려한 유니버설 디자인 환경 조성을 위해 협력한다. 더 나아가 장애인 대상 독립운동 가치 확산을 위한 전시 교육 분야 사업을 위한 공동사업도 추진해 나갈 계획이다. 한국장애인개발원은 이번 협약을 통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할 수 있는 문화조성을 위해 독립기념관과 한국장애인개발원이 협업하여 공공기관의 사회적 가치 실현 모범 사례, best practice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다. 화성시 2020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 개최. 화성시가 경기도와 함께 비대면 2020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를 3일 수원 매세 전시장에서 개최했다. 이번 일자리 박람회는 코로나19로 침체된 고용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마련돼 근로원 등 51개사 865명을 채용하기 위해 나섰으며 구직자 총 400명이 면접에 참여했다. 행사는 사전 등록제로 진행됐으며 행사장에 마련된 키오스크를 통해 구직자가 비대면 동영상으로 면접에 참여했다. 또한 AI 면접 체험관과 면접용 사진 촬영 부스, 직업상담 부스 등이 준비돼 비대면 면접에 익숙하지 않는 구직자들에게 다양한 체험 기회를 제공하며 높은 호응을 얻었다. 소방안전물품 제조업체 신영, 소흘읍행정복지센터에 3천만 원 상당 소방안전물품 기탁. 신영, 대표 모은영, 은 지난 5일 3천만 원 상당의 소방안전물품을 소흘읍 행정복지센터에 기탁했다. 이날 기탁된 물품은 비상조명 등, 단독형 감지기, 가스계 소화기 등으로 경로당 38개소에 전달할 예정이다. 모은영 대표는 화재 사고에 취약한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해 소방안전 물품을 기탁하게 됐다. 이번 기탁으로 어르신들이 화재에 대한 경각심과 안전의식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 라며 앞으로도 나눔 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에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최기진 소흘읍장은 소방안전 물품을 기증해주신 신영에 감사드리며 모두가 안전에서 소외되지 않고 함께 안전하고 행복한 소흘읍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신영은 포천시 화현면에 소재한 소방 관련 제품 제조 전문업체로 지역사회공헌의 일환으로 자사에서 생산한 소방 물품을 관내 초등학교, 경로당 등에 기부하는 등 포천시 재난 취약계층의 안전을 위한 다양한 나눔 활동에 동참하고 있다. 오산시 새마을부녀회 사랑의 김장 담가주기 행사 개최. 오산시 새마을부녀회 회장 이순열은 11월 5일과 6일 양일간 오산시 새마을회관에서 관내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사랑의 김장 담가주기 행사를 개최했다. 이번 행사에는 새마을부녀회원 50여 명이 참석해 소외계층을 위한 김장 담그기 행사에 힘을 보탰으며 만들어진 김장김치는 관내 소외계층 250여 가구에 전달될 예정이다. 이순열 회장은 김장 담그기 행사를 통해 지역의 소외계층에게 작은 온정을 나눌 수 있길 바란다면서 코로나19로 인해 단절될 수 있는 지역의 나눔 활동이 확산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다.
오산시 새마을부녀회는 지역의 대표적인 봉사단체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봉사활동을 전개함으로써 따뜻한 지역 공동체 조성을 위해 솔선수범하고 있다. 경기도 평택시 합동안전점검의 날 행사 실시. 평택시 시장 정장선은 지난 5일 평택역 일원에서 경기도 평택시 안전모니터 봉사단과 합동으로 제296차 안전점검의 날 행사를 진행했다. 이번 행사는 평택역을 이용하는 시민들과 인근 상점 사업주에게 겨울철 화재 예방 행동수칙과 안전점검 진단표를 나눠주면서 가정과 사업장에서 자율적으로 화재 위험 요소들을 체크하고 화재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홍보했다. 이외에도 코로나19 예방수칙, 풍수해보험 등을 안내하며 홍보 리플릿과 마스크 및 물비누를 배부했다. 시 관계자는 본격적인 겨울철을 앞두고 일상생활에서 지킬 수 있는 화재 예방수칙과 대처 요령을 안내하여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란다며 날씨가 추워지면서 사용하는 난방용품의 안전한 사용과 소화기 사용법, 화재 안전수칙 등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실천을 부탁드린다고 전했다. 앞으로도 평택시 안전모니터 봉사단 등 민관이 합동으로 안전점검의 날을 진행해 겨울철 화재 예방 이외에도 코로나19 확산 차단을 위한 마스크 착용과 방역수칙 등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계획이다.